안녕하세요. 바이블 앤 아이 임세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대면하고 말씀 속에서 나를 발견하는 시간. 코로나19로 힘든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15분. 하나님은 언제 어느 때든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창세기 26장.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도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홀로서기란 말을 아시죠? 사전적 의미는 다른 것에 매이거나 의존하지 않는 일 등을 뜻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예를 본다면 좋은 스승, 부모, 또한 누군가의 영향 아래 있다가 독립하거나 분리되어서 자신이 어떤 일을 주도적으로 일을 진행해 나가는 경우를 말합니다. 가슴 벅차고 설레는 일이지만 때론 두렵고 긴장이 되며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앞섭니다. 누구나 한 번 이상은 꼭 거쳐가야 하는 삶의 과정. 그 과정을 이삭이 시작합니다. 어떤 순간보다 불안과 염려로 홀로서기를 시작하려는 순간 그를 찾아온 것은 온 나라의 흉년입니다. 아버지를 따라 믿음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영광이지만 모든 상황이 그를 축복하지는 않았습니다. 마치 좋은 부모, 스승, 환경에 있다가 세상에 첫 발을 걸었을 때 황무지와 척박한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울타리가 사라진 이삭은 막막했습니다. 그래도 배고픔을 면해보겠다고 애굽으로 발걸음을 돌렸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의지할 아버지도 식량도 없는 상황에서 이삭이 본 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이었습니다. 약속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정하여 두는 행위가 약속인데, 사람이 바뀌거나 문제가 생기면 그 약속은 깨지거나 새롭게 갱신해야 합니다. 처음 약속이 끝까지 갈 가능성이 반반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삭에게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와 하신 약속을 들고 아들 이삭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만약 그런 약속이라면 하나님을 따라볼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단기 계약이 끝나고 집주인이 이전보다 강화된 조건으로 계약서를 내민다면 세입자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어렵고 난처하겠습니까? 만약 2년 전이나 10년 전이나 동일한 계약 조건을 가지고 오는 주인이 있다면 평생 그 주인 밑에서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변함없는 조건, 약속으로 오셨습니다. 무리한 충성, 헌신을 강요하지 않으시고 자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맹세한 것을 아낌없이 베풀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약속과 다릅니다. 하나님이 정한 기한은 사람이 생각하는 때와 전혀 다릅니다. 이 약속의 성질이 이삭이 받은 말씀입니다. 오늘도 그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이방 땅에서 거부가 되었습니다. 이방인이 자기 땅에서 많은 소출을 얻으니 원주민, 즉 블레셋 사람이 당연히 시기했겠죠. 그곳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실은 쫓겨난 셈입니다. 하는 수 없이 새로운 땅을 경작하기 위해서는 물이 있어야 하는데 물을 팔려고 보니 예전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이 있었습니다. 다시 파서 정착하려는데 이제는 그랄 사람들이 와서 이 땅은 우리 땅이니 마땅히 우물도 우리 것이다 라며 그들과 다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는데 그곳에서도 역시 다투어 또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여 우물을 팠는데 다행히 그곳에서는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우물의 이름 에섹, 다툼이란 뜻과 두 번째 우물의 이름 싯나, 대적함이란 뜻, 세 번째 우물의 이름 르호봇, 장소가 넓음이라는 뜻입니다. 근동 지역은 물을 얻기가 쉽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싸워서 그 우물을 지킬 법도 한데 이삭이 파는 곳마다 우물이 샘솟았고 복을 주셨습니다. 그가 이동할 때마다 그의 지경은 더욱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삭이 그랄 사람들을 피해 이동하면서 판 우물의 이름과 이동은 마치 우리 인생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세상 가치와 다투어 대적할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더욱 넓혀주십니다. 지금의 세상에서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은혜와 생명수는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 곧 믿음의 자리에서 샘솟듯 터져 나올 것입니다.
이제 이삭은 브엘세바로 올라갑니다. 브엘세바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하갈에게 브엘세바 광야에서 만나 주신 곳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의 언약 후에 하나님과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곳입니다. 자기 선조들을 만나주신 그곳으로 올라가 이삭은 하나님께 제단을 올립니다. 광야와 같은 세대 속에서 받은 은혜와 은총을 잊지 않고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에 주는 약속의 크기로 멈춰 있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약속으로 우리의 지경을 넓히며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우리의 삶을 잡아 이끄셔서 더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려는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 과정이 세상과 다투고 우리를 대적하는 큰 시험이 있다 하더라도 믿음을 놓지 않고 변치 않는 약속을 붙잡으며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옵소서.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잠시 묵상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가 잠시 잠깐 머물다 떠날 이곳을 만족하며 지내지 않게 하옵소서. 더 넓은 곳, 넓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척박한 땅, 환경이라 하더라도 믿음으로 있는 그 자리가 영원히 마셔도 목이 마르지 않는 생명수가 나온다는 진리를 알게 하옵소서. 오늘 맺은 약속이 몇 시간 뒤에 변하게 되는 이 세대에 변하지 않는 약속을 들고 우리 곁으로 오시는 하나님을 맞이하며 그분의 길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